4장 1절에서 두 번째 개념 정리에 대해서, 두 번째 개념은 동차라는 개념인데요. 저희 앞에서 이제 동차 함수라는 걸 배웠죠. M dx, n dy는 0이라고 하고 mn은 x와 y의 이변수 함수인데 x와 y 대신에 tx와 ty를 대입하면 t가 밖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면, 그리고 이제 n이라는 이변수 함수도 이런 식으로 되면 둘 다 이제 차수가 알파인 동차 함수가 되면 저희가 이제 동차 함수 푸는 방법을 선택을 했었죠. 자, 근데 여기서 나오는 동차 함수와 지금 여기서 나오는 동차 방정식은 동차라는 같은 말을 쓰지만 완전히 개념이 다른, 전혀 상관이 없는 개념입니다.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동차라는 용어는 미장에서 나왔던 동차 함수란 그 동차와 관계가 없다, 관계가 없다라는 것이, 좀 헷갈리긴 한데, 별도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나온 동차 방정식 개념이 뭐냐? 지금 보면 n개 선형 방정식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계수함수도 있고 n개 도함수, m-1개 도함수, 1개 도함수, 미지함수 되는데, 여기서 동차라는 것은 우변에 여기가 0인, 완전히 0으로 되면 이것을 n개 동차 선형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비동차는 뭐냐? 우변에 0이 아닌 어떤 x에 관한 식이 존재하면 지금 n개죠. n개 그리고 선형, 각 계수들이 x 또는 상수로만 표현된 계수함수, 그리고 여기도 x 또는 상수로만 표현된 함수인데 0이 아닌, gx가 0이 아니면 비동차, n개 선형 비동차 상미분 방정식이 됩니다. 뭐 어렵진 않죠. 이제 우변에 0이냐 0이 아닌 어떤 식이 있느냐, 그걸 가지고 이제 동차나 비동차를 구별을 합니다. 그러면 동차 방정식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런 게 있었겠죠. 예를 들어 2y2' 3y' 5y는 0, 0이니까 2계 동차 상미분 방정식이 되고요. 또는 다른 예를 들면 3y3' 더하기 6y2' 더하기 cy는 ex, 이거는 이제 3계 선형 동차 방정, 비동차 방정식이 되죠. 이게 비동차, 예, 3계 비동차 선형 성미분 방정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동차, 비동차 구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분 연산자라는 걸 하나가 있는데, 미분 연산자는 일종의 어떤 기호를 하나를 가지고 얘를 마치 연산자처럼, 오퍼레이터처럼 쓸 수 있다라고 해서 연산자라고 이름을 붙이는데, 뭐 어렵지 않습니다. D라는 미분 연산자인데요. 이제 y를 d, derivative, 미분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것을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이 y를 독립변수 x에 대해서 y를 미분하는 것을 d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뭐 <clears throat> 별거 없죠. 되게 쉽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이런 게 있죠. D를 하고 코사인 4x를 x에 대해서 독립변수 x에 대해서 미분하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4 사인 4x 이렇게 끝나는 거고요. 이게 사실은 정의에 따라서 코사인 4x 이걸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d에 5x 세제곱 빼기 6x제곱 이것을 미분연산자 d로 계산해 보라 라고 하는 거는 그냥 15x 빼기 12x 이렇게 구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거 잘 살펴보면 d에 5x 세제곱을 한 다음에 d에 마이너스 6x 제곱을 한 거랑 똑같죠. 그죠? 근데 이것은 5를 밖으로 빼고 x세제곱을 하고 마이너스 6을 밖으로 빼고 x제곱을 미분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요 d라는 요 미분 연산자는 어떤 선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선형성. 선형성. 그죠? 서로 이렇게 더하기는 분리가 되고 앞에 곱해진 거는 그냥 밖으로 빼내고 이런 선형성을 가지고 있죠. 마치 이제 적분기호 integral처럼 그것도 선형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를 선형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분 연산자 D는 선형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고요. 이렇게 하면 D를 정의를 하면 D를 두 번 하는 것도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D 두 번이 뭐냐면 한 번 한 거를 한 번 더 미분한다 이런 거죠. 그러면 정의에 따라서 D 한 번 한 거는 1계 도함수고 그걸 한번 더 미분한다는 것이니까 이것은 2계 도함수를 구하라, 이거랑 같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그러면 n번 미분해라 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x에 대해서 y를 n번 미분하면 되는 것이죠. 그죠? 여기 또 방금 말씀드린 d가 선형성 있다 했으니까 어떤 함수에다가 상수가 곱해진 이걸 미분하라 그러면 상수를 앞으로 빼고 f를 미분하는 거랑 똑같죠. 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떤 fx와 gx에 대해서 선형연산, 미분연산자 d를 하면 f에 대해서 미분연산자를 하고 함수 g에 대해서 미분연산하는 거랑 똑같아집니다. 이 선형성이라는 성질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 이제 요식 n개 선형 상미분 방정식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위에 저희가 dx n y 더하기 101에 요런 이제 n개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죠. 더하기 a0 y는 gx라고 하면 이게 비동차죠, 그죠? n개 선형 비동차 ODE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미분연산자 d를 가지고 anx에 dy n, 그쵸? Y를 n번 미분하라. 그리고 n 빼기 1 계수에다가 d에 y를 n-3번 미분하라. 그리고 a1에다가 d를 한번 미분해라 라고 하고 a0에 그냥 y를 써도 되는데 이 d의 특별한 경우가 i라는 미분 연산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I라는 거는 그냥 미분하지 말고 그대로 해라 라는 거거든요. I를 y라는 함수에 대해서 미분연산자 i를, 사실 이거는 항등 연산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i를 하면 그대로 y를 미분하지 말고 그대로 뱉어내라. 똑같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x라는 x제곱이라는 함수를 항등 연산자로 하면 그냥 x제곱이 나와라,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면 y를 써도 되고 특별한 미분 연산자 i를 써서 iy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변은 그대로 gx, 이런 식으로 미분 연산자를 가지고 표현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i는 항등 연산자라고 부르는 특별한 미분 연산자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y라는 게 있으니까 한번 마치 공통인수를 묶는 것처럼 이렇게 묶어볼 수가 있습니다. N 더하기 an 빼기 1에 yn 빼기 1, n 있죠. 더하기 이렇게 더하기 a1d 더하기 a0i에다가 y, 이런 식으로 마치 공통인수 y를 다 묶어가지고 밖으로 빼놓은 듯한 그런 식으로 이런 표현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실제로 이제 공통인수를 묶었으니 다시 풀 때는 곱하면 요 항이 나오고요. 이렇게 곱하면 요 항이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요 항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마치 y를 n번 미분하라는데 n번 미분하는 이 미분연산자, n개 미분연산자와 y를 마치 곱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묶어내서 표현도 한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때 요 괄호 안에 있는 요만큼을 L이라고 표현합니다. L. 단순히 줄여서 이거를 선형 미분 연산자라고 해서 선형이 영어로 linear잖아요. 그래서 L, 대문자 L을 써서 선형 미분 연산자라고 표현하고, 그러면 요거가 L이면 간단하게 L, Y, L, Y 또는 가로 치고 Y 이런 식으로도 하고요. 는 GX라고 간단히 지금 표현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n개 선형 비동차 ODE가 굉장히 복잡했죠, 별표식이. 근데 별표식을 이런 식으로 선형 미분 연산자를 동원해서 진짜 간단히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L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선형 미분 연산자인데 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였냐? 지금 dn도 그리고 어딨죠? D 여기 잘못했네요. n-1이 아니라 d의 n-1 이런 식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 d라는 게 선형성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n번 미분 하나, n-3번 미분 하나, 1번 미분 하나, 이 미분은 자체가 선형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선형성을 갖고 있는 연산자들을 다시 1차 결합, 선형 결합을 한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선형 미분 연산자는 이제 i나 d나 d2, dn까지 이런 선형성을 가진 선형성 있는 미분 연산자를 다시 선형결합, 1차 결합한 거잖아요. 그죠? 2차 결합. 1차 결합이란 것은 그냥 더하기나 곱하기만으로 잘 결합이 됐다는 1차 결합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자, 이 L이라는 선형 연산자 좀 낯설실 수도 있는데 요거를 예를 몇 개 들어보면서 좀 익숙해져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어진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이런 미분 방정식이 주어졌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미분 연산자 D를 표현하면 D3y 5dy 이렇게 표현하죠. 그죠? 그리고 6iy는 5x 빼기 3 이라고 표현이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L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D3, 5D, 6i라고 만약에 정의를 한다면 L은 그때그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로 정해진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번 문제에서는 L을 이렇게 정하겠다, 다음번 문제에서는 L을 이렇게 정하겠다라는데, 다만 이 다양한 미분 연산자들을 1차 결합으로만 표현을 하면 됩니다. 이제 만약에 이번 예제에서는 나는 L을 이렇게 정의를 하겠다라고 하면 위에 주어진 미분 방정식은 L, Y는 5x 빼기 3이라고 간단하게 써줄 수가 있죠. 그죠? 만약에 또 다른 예제로 예제가 하나 더 있는데 이 부분이 만약에 0이다. 그러면 이렇게 쓸 수도 있죠. 0. 자, 그러면 요거는 우변이 0이니까 3계 동차 선형이죠. 그죠? 선형 상미분 방정식의 예가 되겠습니다.